안녕하세요. 수식기초 제사십칠 강 이번 시간에는 어, 연습문제 육 번을 같이 풀어보겠습니다. 어, 자료집 백오십육 페이지에 있는 문제고요. 어, 제가 그 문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어, 문제는 오 퍼센트 양봉 또는 오에서 십 퍼센트 양봉, 어, 또 십에서 이십 퍼센트 양봉, 각각의 어떤 구간마다 그 이동평균선을 그려보세요 라고 제가 이, 그 문제를 내놨습니다. 또 마찬가지로 음봉도, 어, 같은 방식으로 그려보세요 라고 문제를 내놨는데요. 그 언뜻 보면은 여러 가지, 어, 여러 개의 그 지표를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. 그 하나의 지표만 만들면 다 같은 방식으로 적용이 가능하죠. 그래서 그 각각 구간대의 상승률, 즉 시작 구간대의 상승률, 끝 구간대의 상승률을 이렇게 두 가지의 그 변수를 받아서, 어, 각각의 그 변수를 실행할 때마다 바꿔주면은, 어, 여러 개의 그런 구간대를 하나의 지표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. 어, 음봉은 마이너스 상승률을 집어넣으면 되겠죠. 어, 요 그 문제를 다 완성하게 되면, 예, 이런 식의 그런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. 아, 지금 세 번을 실행해서 세 개의 구간에 대한 이동평균선을 그린 그림이 되겠습니다. 아, 지금부터 한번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, 수식관리자 부르시고요. 새로 만들기 하셔가지고 저는 그 제목을 연습 문제라고 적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뭐 성격에 맞는 그런 그 제목을 넣으시고요. 어, 수식 일에다가는 여기 제목에 대한 것을 쭉 넣어야 되는데 먼저 수식을 쓰고 나서 그 제목을 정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조건이 있어야죠. 어떤 조건이냐면 현재의 종가가, 어, 이전의 종가보다 커야죠. 커야 하는데 얼마만큼 커야 되느냐. 어, 일 플러스 지금 변수로 상승률 일 나누기 백, 이만큼 크면 되겠죠. 현재 오 퍼센트를 넣었다 그러면 오 퍼센트 이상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오 퍼센트 이상 십 퍼센트 이하라고 했을 때 그 이하의, 이하의 조건도 걸어줘야겠죠. 그래서 현재의 종가가 이번에는 작아야죠. 이전의 종가보다 얼마만큼 작아야 하냐면 일 플러스 상승률 이 나누기 백. 자, 십 퍼센트를 집어넣게 되면 십 퍼센트보다 현재의 종가는 작아야겠죠. 이런 조건에 만족하면은, 어, 그 더해주면 되겠죠. 종가를 쭉 더해서 똑같이 카운트를 한 다음에, 어, 평균을 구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조건을 적었으니까 수식 원을 나타내는 그런 그 제목을 써보겠습니다. 자, 일단 그 몇 봉, 몇 기간을 얼마만큼 썼느냐에 따라 가지고, 어, 거기에 대한 정보 봉수라고 이름을 짓겠습니다. 몇 봉을 썼느냐, 그리고 그러면 그 뒤에다가 봉내, 몇 봉 내에 상승률 일 부터 물결 표시 부터, 그 다음에 또 똑같이 퍼센트 상승률 이, 또 퍼센트, 마지막에 퍼센트를 하나 더하면 몇 퍼센트라는 그런 그 말이 출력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어, 요 조건이 만족한다면 씨씨라는 변수에다가 자, 만약, 만약 if 이 조건이 만족한다면 그때의 종가, 만족하지 않는다면 영의 값을 가져오면 되겠죠. 자, 이것을 sum 함수로 같이 한 번에 쓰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 if문을 sum으로 묶어주고 그 다음에 끝에 가서 콤마 봉수라는 그런 변수를 써주면 되겠죠. 그러면 어, 조건을 판단함과 동시에 더하는 것까지 같이 해줍니다. 씨에이라는 변수에다가는 그 횟수를 집어넣어 보겠습니다. 똑같은 방식으로 위에 것을 복사하신 다음에 컨트롤 V 하셔가지고 여기서는 종가 대신 일을 주면 되겠죠. 그러면 카운트 하나씩 나타날 때마다 하나씩 카운트하는 그런 수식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것을 언제 화면에 보여주냐면 어, value when 함수를 써서요. 이 조건이 만족한 봉이 나타나면 그때의 저 평균가 라인을 보여줘라 라고 넣으면 되겠죠. 이렇게요. 그러면 그 구간마다 구간대별로 그 이동평균선을 구하는 그런 수식이 완성이 됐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 대한 그 지표 조건 설정 가셔가지고요. 일단 제일 처음에 봉수 몇 봉을 쓸 것이냐. 자, 처음에는 이십을 써보겠습니다. 상승률 일. 자, 상승률 일이죠. 일은 제일 처음에 영부터, 그 다음에 상승률 이, 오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조건은 세 가지니까 다 됐죠. 라인 설정에서 기본 스케일은 가격이죠. 작업 저장, 수식 검증. 자, 요거 하나만 만들어 놓으면은 그 상승률 일, 이만 계속 바꿔주게 되면 여러 개의 이동평균선이 출력이 됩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십 봉 내에 영부터 오 퍼센트까지의 이동평균선입니다. 양봉에 대한 이동평균선이죠. 자, 그럼 한 번 더 실행을 시키시고요. 이번에는 요걸 바꿔줍니다. 자, 이번에는 어, 오부터 십 퍼센트까지 나타내줘라. 그리고 어, 색깔을 좀 다르게 지정해 주면 되겠죠. 자, 그럼 이것은 지금 오 퍼센트부터 십 퍼센트까지 라인이 되겠습니다. 또 한 번 더 실행시키신 다음에요. 이번에는 좀 더 큰 거, 어, 십 퍼센트부터 이십 퍼센트까지 이것은 검정색으로 나타내라 하면 아, 이런 식이 되겠어요. 이 이전까지는 라인이 없네요. 그러면 좀 봉수를 늘려주면 라인이 나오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어, 그 각각의 구간대별로 이동평균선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음봉은 반대로 마이너스 가격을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. 처음에 그림을 한번 보시겠습니다. 어, 같은 비슷한 그림이 나왔죠. 어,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